장의 카락스 그대를 찾고 있었다. 바르타니스님, 오신 시대의 신경사를 제거해야만. 한다. 아무 기사단이 이 잘라주었습니다. 전 자유롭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구했다. 가자. 늦기 전에 이 세계에서 탈출해야 한다. 탈출이라뇨? 어떻게? 아드네츠이 아직 코르샤칼의 폐허 밑에 잠자고 있. 동력장치는 고대의 것이지만, 그들에는 그걸 가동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아둔의 창. 정 정말 이 영광입니다. 우린 이 기회를 절대 놓쳐는안 됩니다. 물론이고, 서둘러, 어서 움직여야 합니다. 신관이시여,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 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어. 이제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게하느냐 세렌디스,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 가락스, 아들의 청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번째 동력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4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건 말고 방법이 없겠군 아고사왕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두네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이 광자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명령 화면 상단에 있는 수정탑 배치 버튼을 누르십시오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 탈출하려면 이 방어 시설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 급선무는 동력장치의 접을 제거하는 것이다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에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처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내 목숨을 알 두번째 동력장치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둔의 창의 감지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 운명을 부정하지 마라, 아르타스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공합을 맡게 하고 있다. 감지장치 가로. 잠깐, 이건 뭐지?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 추적자, 저 차원 분광기들을 제거해라. 좋다. 나는 감지시킬 박수. 수석을 더 교환해라. 나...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수 있도록 준비해라 나는, 나는, 어둠 우리는 어둠과 하나 나는, 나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함이 공격습니다지 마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때 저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 주자 현명한 선택이 보내 목숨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욕의 전투가 펼쳐진다 잘하셨습니다 신관의 시여 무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의 전투가 펼쳐진다 여기 속에 있다 모든 생명은 망가지고 뒤틀렸다. 새로 만들어야 한다. 내 능력을 원하는다. 모든 상황이 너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네니 발밑의 땅도 내 승리의 씨앗을 품고 있노라. 땅굴 벌레 다 전사 들 이여, 땅굴 벌레 를 처치 해라. 우리는 아직 패배 하지 않았 다. 이 어둠 속에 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여기까지다. 무한한 광기의 수난은 이제 끝났다. 내가 가져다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라. 모두가 하나가 되고 모든 투쟁이 끝나리라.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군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몬의 조정에서 풀려한 모든 첫 번째 조선, 함선으로 수환해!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명령대로 하겠습니다